이제 들었다 갔다 합니다 지금. 우와, 이거 몇번 왔다 갔다 하는지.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아마. 자, 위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. 자, 저거 타는 겁니다. 오. 자, 여기 지금 사람들이 타 있는데요. 보이시죠? 와. 아주 그냥. 정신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. 다시 올라가나요? 그게 끝인가요? 자 하나가 더 있는데 다시 하나 찍어보겠습니다.